OBS 스트릿방연파이터 방방제 미션, 여러분의 좋아요로 웹드라마 B팀을 응원해주세요.
어, 그래. 어?
야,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들어봐.
야, 내가 비번 치고 막 들어오지 말랬지?
아니, 아니. 이게 진짜 중요해서 그래. 너가 그 소개팅에 나가면 안 되는 이유를 말해줄게.
아니, 뭔 개소리야.
너 이 아프면 어디 가?
치과.
약 받으러 어디 가?
약국?
남자가 생기면 누구한테 와야 돼? 나한테 와야지. 자고로 남자는 남자가 알아보는 법이야.
그래, 신박한 개소리가 뭔지 들어보기나 할게.
남자 사진 있어?
응, 여기.
야, 봐봐. 관상부터 글러 먹었어. 여기 봐봐. 미간이 넓지. 미간이 넓다는 건 바람필 확률이 높다는 거야. 그리고 입술이 크고 도톰하잖아. 이건 여자를 밝힌다는 거고, 결정적으로 여길 봐. 귓볼이 자꾸 붙어있지. 이건 속이 좁은 쫌생이라는 거야.
넌데?
어? 그거 말고도 절대 이 소개팅 나가면 안 돼.
아, 뭐래, 비켜.
야, 남자가 얼굴이 너무 별로라니까. 신입 있다가 실수로 엎어내는 것 같잖아.
얼굴이 다가 아니잖아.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만나야지.
마음? 마음은 무슨, 얼굴이 착해야지. 그래서 넌 맨날 그런 꽃 같은 애들만 만났냐?
내 전남친들이 어때서 뭐? 마음은 따뜻했어. 너야말로 네 전 여친들은 얼굴이 착해서 맨날 동네 떠나가라 울고불고 지랄라 했구나.
야, 인간적으로 아픈 데는 건드리지 말자. 어? 이거 봐, 이거 봐. 파스타를 먹잔다. 또 우리 수연이는 바보같이 괜찮다고 하겠지.
야, 당연히 싫다고 하지. 라고 할 뻔. 넌 날 너무 잘 알아. 이제 우리 거리를 좀 둬야 될 필요가 있어.
야, 너 그러고 나가게?
응. 왜? 이상해?
너무 짧은가?
아니, 사람들 눈도 생각을 해야지.
아, 죽을래?
얼씨구, 향수까지 뿌리네.
왜? 냄새 맡아봐. 어때? 좋지?
아, 저리 치워.
맡아봐. 좋지 않아?
치우라고.
나 정색하고 난리야. 됐어. 나 갈 거니까 너도 빨리 가. 늦었어, 나. 왜 이래?
내가 왜 이러는지 진짜 모르겠어?
뭐 몰라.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이래도 몰라? 야, 너 이상형이 뭐였지? 쌍꺼풀 없고, 키 크고, 후드티 잘 어울리고, 턱선 쩔고. 어? 이거 완전 난데?
제발 개소리 좀 하지 마.
개소리까지 하고 있네. 잠시만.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죽소리가 울려 퍼지네. 뺨을 매만지는 바람 한숨만이 깊어져만 가고 저 멀리서 핑 도는 눈물 이름을 붙여.
Ready action.
야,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들어봐.
얼굴이 착해서 오늘도 <laughs>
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컷. Ready action.
야, 남자 너무 별로라니까. 신입 있다 할수록 엎어진 얼굴 같잖아.
남자가 너무 별로라니까.
야, 남자 너무 별로라니까.
신이 비타가.
신입.